하시니 나는 숲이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땅에 속한 사람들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의 나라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확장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번지수가 어디 있는지 이것을 늘 확인하면서 내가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땅에 속한 사람인지 늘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면 땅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쭉정이가 되고 가라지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또한 인생을 헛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가 되어서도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면 그 목회가 헛된 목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직분자가 되었어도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면 인생 실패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고린도 전서 십오 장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렇게 바울이 고백한 것을 우리는 보면서 이 땅에서 실패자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승리하는 신앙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승리하는 신앙의 삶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평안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첫째는 내 마음에 평안이 있어야 되고, 가정이 평안해야 되고, 교회가 평안해야 되고, 우리가 섬기는 직장과 사회가 평안하도록 해야 되겠고, 나라가 평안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평안의 근본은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다스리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됩니까? 주가 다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참된 평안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평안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성령이 우리를 적신 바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적신 바가 되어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침의 성령 세례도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하지만 날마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바로 헐몬의 이슬이 유대 땅 이스라엘 땅을 적시는 것처럼 아론이 머리에 부은 기름이 머리 그 수염을 적시 머리를 적시고 수염을 적시고 온몸을 적시듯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성령님이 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성령께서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절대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 다툼이 없어지게 되고 우리 모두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사모할 뿐만 아니라 나의 육신의 정욕을 죽이고 오직 성령의 지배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부활 신앙, 승리의 신앙의 비결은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의 관심사는 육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 이때이니까 하니, 제자들의 관심사는 로마에서 이스라엘을 해방하는 그런 때 그것이 더욱더 관심이 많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그러나 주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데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이 민주화가 되고 여기에도 관심이 있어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회복되는 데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과 일반 사람들과의 차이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민주화가 돼야 되고 또 이 나라가 안정이 되고 나라가 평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나라에 대한 걱정을 하지만 우리는 나라의 걱정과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우리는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나라가 자유를 얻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누구 안에? 너희 안에 있느니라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존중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어디가 있습니까? 바로 자기의 주권을 고집하면서 자기의 왕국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 신촌교회, 주님의 다스리는 주님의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신촌교회는 결코 류승남 담임 목사의 교회가 아닙니다. 신촌교회는 어느 특정한 사람들이 교회가 아닙니다. 신촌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가정이 주님이 다스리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우리 사람들에 의하여 통치가 이루어지지만 그 통치는 주님에 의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주권이 존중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실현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어질 때에 이 대한민국은 참 좋은 나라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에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결코 대한민국 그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의 관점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나라가 아니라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고 그리고 전 세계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주님이 다스리는 화목한 그런 세계가 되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칠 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바로 때와 시기, 나라입니다. 나라가 회복할 때가 언제냐? 때와 시기는 누구의 권한에 있다고요? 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야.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이 때와 시기는 예루살렘이 유대 이스라엘 회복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때와 시기는 누구가 아는 것입니까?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사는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 이것은 주님 하나님의, 하나님의 권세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단지 뭐냐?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 이거는 우리의 권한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씀을 했죠. 주의 그 재림 때의 그 징조에 대해서. 그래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결론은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늘 깨어 있으면서 우리가 가장 힘써야 될 것은 뭐냐? 증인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도 내 증인이 되라 하십니다. 주님의 마지막 분부한 말씀은 그리스도의 증인되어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 모든 족속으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겁니다. 누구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 떠나서 죽어서 가는 그 하나님 나라만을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은 아니, 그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도록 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됩니다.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Already. Yet 아직은 완성이 되지 않은 겁니다. 이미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나라가 내게 이루어지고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누구의 어떤 삶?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신데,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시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분이 통치를 받을 때 우리의 심령이 평안이 있고 이 땅에 참된 평화가 있고 오직 그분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야 됩니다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도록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류의 해답은, 인생의 문제 해답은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있는데 모든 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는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세상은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타 종교와의 대화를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오직 예수님이 아닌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을 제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더블유씨씨나 엔씨케이가 모두가 다 종교다원주의는 아닙니다. 그 안에 종교다원주의가 한 일 퍼센트 정도 조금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몸속에 암균이 조금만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이것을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일 퍼센트라고 너무 좀 적게 표현한 것 같은데 상당히 지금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예. 표면적으로 보면 거의가 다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하는 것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 참 좋은 그런 교회들도 있지만 이 여기에 같이 포함되어 버렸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누가 누구의 주권이 존중되는, 하나님의 주권이 존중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증인된 삶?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운 것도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해서 제자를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선포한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이 선포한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말씀, 그리고 최후의 그리스도의 증인 되라고 한 이 분부의 말씀을 우리는 깊이 되새기면서 일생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침 전도하고 증인하는 것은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냥 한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 기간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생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나 자신이 천국의 삶을 누려야 됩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면서 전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가 다스리는 주님의 형상이 회복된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가도록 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항상 우리 주님이 계셔서 주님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을 누리고 인간관계 속에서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고 인격의 본이 되고 삶의 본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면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격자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실수가 많고 얼마나 약점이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 그런 약점들이 덮어지고 가려지고 줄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인생을 살아보니까 우리 인생은 너무 실수가 많습니다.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되었다라고 하지만 넘어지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온유 겸손함으로 우리 주님 의지하면서 이 신앙의 인격을 지니고 살아가는 인격 전도가 우리에게 우선 순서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과 늘 영적인 교제 가운데 있으면서 내가 영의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계속 삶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주께서 가라면 가고 주께서 멈추라면 멈추고 오로지 주님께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합니다. 나는 늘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성령이 나를 지배하는 그런 생활의 전도, 삶의 전도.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전도 대상자들을 위하여 늘 기도해야 됩니다. 중보의 기도. 우리 주변에 예수 믿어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 믿지 않은 우리 어머니, 예수 믿지 않은 형제들, 예수 믿지 않은 이웃들. 그러나 아무리 전도를 해도 저들이 듣지를 않, 않습니다. 참 전도를 해보게 되면 어려운 건 맞습니다. 예, 그러나 성령께서 하게 하시면 가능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행하셨는데도 안 믿는 사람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성령이 권능에 붙잡히게 되면 불가능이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래서 생활의 전도뿐만 아니라 말씀을 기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고 맨 마지막에 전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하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들을 수 있습니까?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발이요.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온 땅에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십자가의 죽으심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 인생의 문제가 해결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주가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거기에 참된 평화가 있고 참된 기쁨이 있게 되는 삶을 그들에게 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활신앙은 뭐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내가 믿을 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참된 평안을 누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넘쳐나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내 나라가 아니라 누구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활 승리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대한민국을 뛰어넘어서 주께서 다스리는 이 평안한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목사의 메시지는 바로 이러한 뜻을 담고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그런 메시지를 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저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남은 삶의 여정, 예수님의 인격을 내가 지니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고 전도 대상자를 지정하여 늘 기도하면서 그에게 인격전도, 사랑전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함으로 함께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한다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종의 입술을 통하여서 부활 신앙의 삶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고 또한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지배 가운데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이고 영혼 구원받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분부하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는데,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다가 사자의 굴에 들어가기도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칼로 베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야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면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당시 로마 대박해 시대였는데 바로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닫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한국 교회가 우리 성도들에게 때로는 눈물 나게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 피해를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말미암아 교회가 타락이 되고 교회가 타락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빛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둠을 가져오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눈물을 나게 하는 이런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 신촌교회 평화, 주님의 평안이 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신촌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자신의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교회를 어렵게 하는 그런 자들이 있다라면 회개하여 새롭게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저희들의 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광희 집사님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박이경 우리 자매 병원에 입원 중에 있사오니 우리 주의 크신 은혜 가운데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승엽 집사님, 김덕순 권사님, 박시용 집사님, 김경희 권사님, 김송자 집사님, 조복덕 성도님, 방진희 성도님, 우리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강건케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신촌교회 그리스도의 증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다스리는 화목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도록 이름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귀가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